이천육 동원컵 전국 유소년 축구리그 공식 개막전 동두천 초등학교와 파주 천연초등학교의 후반전 경기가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이제 진영을 바꿔서 파주 천연초등학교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해 들어갑니다. 자, 천연초등학교 오른쪽 터치라인 부근 터치아웃 됐습니다. 이제 후반전 역시 이십오 분 경기, 이십, 전반전 이십오 분, 그리고 중간에 휴식시간 십 분, 또 후반전 이십오 분 경기로 진행이 됩니다.
네, 아까 이제 뭐 전체적으로 규격이 작은 이제 경기장을 사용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프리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상대방 선수는 칠 미터만 떨어지면 되겠습니다.
네, 성인이 구 점 일오 미터죠.
네.
천연초등학교 왼쪽에서 이상, 오른쪽에서 이상준이 들어갑니다. 이상준 가운데로 깔아줬고, 자, 이것을 받아서 뒤로 살짝 앞서서 강주광이 끊어냅니다. 강주광 끊어낼 때 천연초등학교의 파울. 강주광 선수의 활약이 아주 대단한데요.
네.
대단한데요. 주장이면서 수비, 공격, 뭐 그야말로 멀티플레이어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동두천 초등학교의 중심을 잡아주는 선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팀의 감독 입장에서는 저런 선수가 아주 듬직하죠.
네.
자, 앞쪽으로 길게 찔러줬고 오른쪽 달려갑니다만 터치아웃. 천연초등학교 민철기 길게 던져줍니다. 이상준, 좁은 지역 이상준 터치아웃 시켜냅니다. 천연초등학교 이상준 주장이면서 오른쪽을 맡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민철기 드로잉. 자, 페널티 에리어 부근.
네, 기본적으로 수비의 숫자가 많죠.
그렇죠. 두 명, 세 명의 에워싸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계속되는 재차 드로잉. 민철기 던져주고, 자, 가운데 떨어집니다. 뒤쪽에서,
네, 파주 천연초등학교 입장에서는 저런 상황에서 이제 동두천 초등학교에게 볼을 끊기는 것을 주의해야 돼요.
네, 자, 최명주가 앞쪽으로 넘겨주고 이것을 이상준 이어받지 못했습니다. 민철기 앞쪽으로 이상준. 아, 이상준 선수 이 제치는 능력이 대단합니다.
네, 지금 측면 돌파 좋죠? 아, 아, 네.
이번에 제대로만 받았으면 말이죠. 안 인병무 선수.
네, 지금 인병무 선수, 김정원 선수 두 명의 선수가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네. 아, 이상준 선수를 칭찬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군요.
네,
자, 이상준 선수의 돌파 모습인데 아주 완벽하게 크로스를 했어요. 반대편을 완전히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역시 지금과 같은 동두천 초등학교의 중앙 밀집, 밀집 수비 대형에서는 역시 측면 돌파가 효과를 가질 가능성이 가장 크거든요.
네. 자, 이상준이 이번에는 왼쪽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강주광 끊어내서 자, 중앙선 넘었습니다. 터치라인 부근.
네, 강주광 선수는 뭐 양정민 감독도 뭐 장래가 굉장히 촉망되는 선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네, 역시 팀의 플레이메이커 구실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강주광 선수의 발끝에서부터 공격이 시작되고 어, 어떤 순간에는 강주광 선수의 발끝에서 이 수비가 일단락되는 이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그것은 역시 전술적으로 봐도 자, 전술 자체도 지금 동두천 초등학교가 약간 역습에 의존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런 경우에는 역시 플레이메이커의 존재가 굉장히 중요하죠.
자, 동두천 초등학교 오랜만에 공격에 들어왔습니다. 자, 한복판에서 치고 들어갑니다. 막히는군요. 동두천 초등학교의 배영재 선수, 아주 신장이 작은 선수인데 움직임은 빠른 선수입니다.
네,
김관우 앞쪽으로 터치아웃. 동천초등학교, 아, 파주천연초등학교의
차태웅 감독이죠.
차태웅 감독의 모습이었습니다. 지도자의 말 한마디도 선수들 그날 경기 컨디션 아주 많은 영향 미치지 않습니까?
네, 전반전에도 뭐 비슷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사실은 이 나이의 선수들은 지도자의 말 한마디에 정말 심리적으로 굉장히 큰 영향을 받을 수가 있죠.
네. 그렇죠. 자, 멀리 그대로!
아,
아, 이 웬만한 성인들 그 이상이에요.
지금도 예,
킥력은 말이죠. 자, 지금 상당히 먼 거리 아주 정확하게 골문 앞으로 날아옵니다.
신동현 선수로 보였는데요.
네.
동두천 초등학교는 왼발 세트 플레이에서는 신동현 선수, 오른발 세트 플레이에서는 강주광 선수가 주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강주광이 치고 들어옵니다. 자, 두 선수까지. 그러나 일단 넘어지면서 마지막 순간 공을 패스했습니다. 자, 강주광 이어왔고 천연초등학교 선수들도 수비를 아주 두텁게 수비를 할 때나 확실하게 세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상준이 끌고 들어갑니다.
지금 네,
이상준
네, 잘 빠졌어요.
오른쪽으로. 자, 왼쪽에서 박태용. 가운데 민철기 찔러주고 민철기. 자, 민철기 가운데 깔아줍니다.
아, 찬스네요.
자, 왼쪽에서
네,
슈팅까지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네, 오른쪽에서 왼쪽 측면으로의 방향 전환이 약간 좀 늦었습니다.
네. 안성민,
아, 지금 다시 돌파가 됐습니다.
안성민과 어, 이상준 이 선수들의 공격력 아주 날카롭습니다. 하지만 아직 골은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파주 천연초등학교.
네, 파주 천연초등학교는 역시 공격 쪽에 아무래도 숫자를 좀 많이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수비로 갈 때는 파주 천연초등학교도 공수 전환이 상당히 빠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체적으로는 양팀 모두가 득점을 올리기 좀 어려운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골키퍼 이병천 백칠십오 센티미터.
그대로 골키퍼에게까지 다시 연결됩니다. 천연초등학교의 골키퍼 임창식. 체격이 아주 당당한 선수죠. 높이 차 올린 공. 자, 민철기 살짝 찔러주고.
아, 지금 찬스예요!
자, 안성민, 안성민 슛!
아, 찬스! 아!
골키퍼 말입니다. 안성민. 자, 다시 한번 가스 떨어뜨리고 이상준 뒤쪽 헛발.
네, 거의 지금 일 대 일에 가까운 찬스였는데요.
자, 그대로 멀리.
아, 롱슛!
아주 멀리 때려봤던 십육 번 최명주.
네, 수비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면서 골키퍼가 약간 나온 틈을 잘 노렸죠.
네. 자, 처음에
네, 지금 이 장면이 아까웠어요.
인병무 선수였거든요.
네,
인병무의 일 차 슈팅. 그리고 뒤쪽에 있었던 최명주. 자, 이렇게 슈팅이, 아까운 슈팅이 몇 차례 나오면 선수들 사기는 뭐 그야말로 더욱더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인병무 선수, 뭐 스피드와 힘이 상당히 좋은 선수로 정평이 나 있는데요.
또, 네. 인병무와 최명주 한 번씩 슈팅을 날려봤습니다. 자, 김관우가 앞쪽. 중앙선 부근. 헤딩으로. 김종원, 이상준. 막힙니다.
네, 역시 파주 천연초등학교의 어떤 공격의 열쇠는 기본적으로 이상준 선수가 쥐고 있습니다.
이상준 선수가 이번에는 왼쪽으로 갔어요.
네, 이상준 선수의 양쪽 측면에서의 드리블 돌파가 얼마나 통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동두천 초등학교의 수비진을, 수비진영 한쪽을 파괴시킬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네. 자, 걷어내면서 터치아웃 됐습니다. 동두천 초등학교 십육 번 양민식 터치아웃 시켜냈습니다. 자, 올라옵니다. 헤딩으로 멀리, 강주광이 멀리 골키퍼에게까지 갑니다. 골키퍼 임창식, 민철기 앞쪽으로 주고 인병무.
네, 선수들의 압박이 상당히 좋죠.
자, 이상준 이번엔 오른쪽으로 왔는데 터치아웃 됐습니다.
이상준, 천연초등학교 오른쪽과 왼쪽 가리지 않습니다.
네, 역시 이상준 선수는 기본기가 상당히 좋다는 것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아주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앞쪽으로 살짝 내주었는데 이것이 자, 못 맞고 굴절됐고 가운데, 자, 가운데, 자, 뒤쪽 슛!
아, 지금 네. 찬스요!
아! 아주 이번엔 마음 먹고 박태용이 날려봤는데 박태용 이것이 멀리 나갔습니다. 오 학년 학생인데요. 자, 육 학년 형들이 자꾸 이제 골문 앞에서 골을 넣지 못하고 있으니까 박태용 오 학년 동생이 한번 날려볼게요 하면서 멀리 찼는데,
네, 지금은 네. 헤딩 걷어내기가 그렇게 멀리 못 나갔던 것이 기본적으로 파주천연초등학교의 찬스를 제공할 뻔했습니다.
네, 이 취학 전에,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요즘에 축구를 시작하는 어, 선수들도 있고요. 또 초등학교 들어와서 사 학년, 오 학년 넘어서도 이제 시작하는 선수들도 있고, 이 편차가 축구를 언제 시작했느냐 그 편차도 상당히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물론 하지만 뭐 세계적인 선수들 가운데서도 조금 늦깎이로 시작해서 또 세계적인 반열에 오른 선수들도 있죠.
그렇죠. 하지만 뭐 일찍 배우면 배울수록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재능도 일찍 발견되고요.
네.
이 세계적인 스키 선수들, 뭐 이 스키 연맹에서 내는 이런 통계를 보더라도, 순위를 보더라도 일 등부터 한 오십 등까지는 말이죠. 전부 다 한 세 살, 네 살 때부터 스키를 탔던 선수들이더군요.
네. 정말로 뭐 정말 타고난 선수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경우는 역시 일찍부터 어떤 본능적인 면을 더 키워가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동두천 초등학교 이번에 힐패스로 살짝 내줬는데, 아! 그러나 막힙니다. 동두천 초등학교 송용재 오랜만에 공격에 들어옵니다. 동두천 초등학교. 자, 이것이 막힙니다. 강주광이 달려갑니다. 인병무, 이상준. 자, 이상준이 왼쪽 끌고 들어갑니다. 터치라인 부근 일단 쳐놓고 툭 달려 들어갑니다.
아, 이상준 선수 지금?
자, 이상준 크게 우회해서 슛!
네. 아, 찬스요!
인병무 슈팅이 약했습니다.
네. 이상준 선수의 지금 터치라인을 따라서 두 명을 연달아 <laughs> 제끼는 모습은 네.
네. 일단 공을 툭 던져놓고 쫓아가는 모습이 아주 그 순발력이 뛰어난데요.
그렇습니다.
오늘 이상준 아주 대단한 활약입니다. 근데 골이 안 나오고 있는 게 문제군요.
네, 역시 동두천 초등학교의 끈질긴 수비는 지금 음, 견, 전체적으로 경기의 흐름은 전반전과 후반전이 지금 비슷한 양상으로 가고 있거든요.
네.
천연초등학교가 공격을 한 세 번 정도. 자, 이상준 선수의 돌파 모습인데 오른쪽 크게 우회해서 크로스까지.
네, 터치라인을 따라서 두 명의 선수들을 연속적으로 스피드로 떨쳐냈거든요.
네, 이것이 임병무 선수 발끝에 정확히 걸렸으면 아주 좋은 찬스였는데 슈팅까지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자, 이상준 세 명, 세 명의 틈바구니에서 공을 일단 <laughs> 패스까지 성공시켰습니다.
네,
터치아웃됩니다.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아주 키가 작아 보이는 송용재 선수. 하지만 이제 이런 선수들도 중학교 들어가고 고등학교 들어가면 갑자기 어느 시기에 일 년에 뭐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씩 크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선수들의 신체 조건은 뭐 어, 앞으로 얼마든지 변화의 여지가 있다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렇죠. 체력이라든지 신체 조건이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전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네, 지금은 뭐 말씀드렸던 대로 역시 다양한 기본기를 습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네. 자, 오른쪽에서 이상준 다시 달려갑니다만 터치아웃 됐습니다.
네, 그리고 역시 이 동원컵 대회가 좋은 것은 기본적으로 주말에 경기를 치르지 않습니까?
예.
선수들의 학업도 병행하는데 지장을 주지 않는다는 측면에서 뭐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역시 즐기는 축구를 유도하면서 의도되고 기획된 그러한 컵 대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즐기는 축구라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중요하냐면 이 선수들 그 연령에서 말이죠. 이 선수들이 모두 다 프로 선수가 되고 또 대표 선수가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전반전에도 뭐 유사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말씀해주신 바로 그대로입니다. 결국은 이 선수들 중에서는 앞으로 관중석이라든가 티비 앞에서 또 축구에 열광할 그러한 선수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한 모든 면을 대비해서는 역시 선수들의 지성과 인성교육도 등한시해서는 안 되겠죠.
그 선수들이 평생 축구를 사랑하고 즐길 수 있도록. 자, 강주광! 아, 슈팅까지 나오지 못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천연초등학교 역습인데 일단 끊겼고요. 인병무. 자, 수미학교 굴절돼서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자, 한 번에 이상준! 달려가지 못합니다.
네. 파주 천연초등학교는 후반전에 교체되어서 들어온 박태용 선수가 공격 라인 쪽에 또 상당히 가담을 해주고 있죠.
네. 선수 교체는 수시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네.
다섯 명의 한도 내에서 말이죠. 이제 후반전으로 갈수록 선수들 체력적 부담이 조금 커질 테니까 어, 많은 선수 교체가 이루어지리라 예상이 됩니다. 이제 후반전 십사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후반전 경기는 모두 이십오 분입니다. 천연초등학교 이십 번 임병무, 체격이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뭐 다른 선수들이 어깨에 와 닿을 정도로 키가 상당히 큰 선수입니다. 이상준이 내주고,
네, 결국 파주 천연초등학교는 이상준 선수, 임병무 선수, 김종원 선수가 결국 공격을 주도를 하고 있어요.
자, 오른쪽에서 박태용 쫓아갑니다. 박태용 터치아웃. 박태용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동두천초등학교의 송용재 선수는 약간은 좀 외롭죠.
네.
네.
헤딩. 자, 반대편으로 방향을 전환했는데 기다리고 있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강주광 오른쪽으로 찔러줍니다. 오른쪽에 봉선종.
네, 결국 동두천 초등학교의 최대의 무기는 이제 강주광 선수로부터 송용재 선수에게 얼마나 유효적절하게 연결이 될 수가 있는가 하는 점인데요.
네. 자, 강주광
네, 지금이 바로 이제 그런 장면인데요.
너무 깊었어요.
아, 지금 임창식 골키퍼 이거!
아, 골키퍼!
아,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갑니다! 자, 이것이 바로 유소년 축구 아니겠어요?
아, 이거 지금 글쎄요. 네.
강주광! 자, 이번에는 아, 자, 아주 전혀 의외의 결과입니다.
네, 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소년 축구죠. 네, 강주광 선수가 글쎄요.
하하.
이것이 슈팅을 직접 의도한 것일 수도 있고 어떤 의미에서는 송용재 선수를 겨냥한 이제 로빙 패스일 수도 있었거든요.
네. 자, 다시 한번 보죠.
네, 그것이 지금 네, 임창, 네, 임창식 골키퍼가 약간은 네, 바운드 이후에 낙하 지점을 조금 잘못 판단했죠.
강주광이 멀리 이것이 골키퍼 키를 아, 네. 그러면서 그대로 골이 들어가면서 선취 득점.
네,
자, 계속해서 경기의 주도권을 뭐 거의 한 팔 대 이 정도로 가져갔던 천연초등학교. 하지만 강주광 선수의 이 행운의 골로 인해서 행운의 골로 인해서 선취 득점을 선취 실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뭐 임창식 골키퍼 사실 뭐 이런 과정은 축구에 있어서 굉장히 흔한 것 아니겠습니까?
자, 네. 그렇죠.
뭐 이것에 너무 신경 쓸 필요가 없겠습니다.
자, 프리킥 올려주고 그대로 벗어납니다.
네.
안성민의 직접 슈팅.
어찌됐건 이제는 파주천연초등학교 입장은 좀 급해졌습니다.
네. 경기가 더 재미있어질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천연초등학교의 임창식 골키퍼. 어, 뭐 본인은 그렇지 않겠습니다만, 어, 일정 정도의 책임감은 느끼겠습니다만 이것을 계속 생각하면 안 되겠죠.
그렇습니다. 뭐 유명한 프로 선수들도 이러한 실수를 종종 하니까요.
네.
이것은 역시 축구를 앞으로 계속 해가는 과정에 있어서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빨리 그 정신적 어떤 그런 것에서 벗어나야 되겠습니다.
부담을 털어버려야 되죠.
네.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
로잉. 자, 아주 의외의 상황이 접어들었습니다. 후반 십육 분에 동두천 초등학교의 행운의 골로 일 대 영 선취 득점 앞서가는 동두천 초등학교. 천연초등학교 이제 더욱 몰아붙이겠죠.
네. 기본적으로 좀 더 활발한 공격과 공격 숫자를 많이 두고 있었던 파주천연초등학교인데요.
네.
이제는 뭐 총공세에 나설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강주광이 찬 것이 굴절되면서 높이 뜹니다. 터치아웃. 계속되는 천연초등학교의 드로잉. 동두천 초등학교 신동현 선수가 걷어냈습니다. 천연초등학교 드로잉.
네, 하지만 이제 동두천 초등학교는 여태까지 어떤 밀집 수비를 더욱 강화시키는 전술을 사용을 하겠죠.
네. 남은 시간이 이제 약 어, 육 분, 오 분 정도 되거든요.
네.
파주 천연초등학교 어, 벤치의 모습입니다. 자, 한복판 그대로 슛! 그러나 강주광이 몸을 던지면서 끌어냅니다.
네, 왼발에 자신이 있는 안성민 선수의 왼발에 걸렸는데요.
네, 이것을 강주광 선수가 몸을 앞쪽으로 툭 내밀면서 끌어냈습니다. 헤딩! 천연초등학교 뒤쪽으로 흘러가는 공. 민철기. 자, 이것이 연결이 송용재!
네, 오랜만에 이제 송영재 선수에게 볼이 가, 네. 하지만 이제 먼저 파울을 선언이 됐습니다.
뒤쪽에서 지금 이윤석 선수가 넘어져 있거든요. 일어났습니다. 바로 일어납니다. 자, 유소년 축구의 특징. 포메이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엄살은 없습니다.
<laughs>
바로 어, 선수들이 아주 뭐 정직하지 않습니까? 아프면 아픈 대로, 그리고 뭐 괜찮으면 괜찮은 대로 툭툭 털고 일어납니다.
그렇습니다. 헐리우드 액션이 없습니다.
그런 기본에 충실한 유소년 축구, 그것이 또 한국 축구를 더욱더 튼튼하게 만드는 뿌리가 되겠죠. 한국 축구의 미래, 유소년 축구와 함께하는 케이비에스 스포츠, 오늘 이천육 동원컵 전국 유소년 축구리그 공식 개막전 두 경기 중계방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놓쳤어요!
아, 지금 골!
놓쳤어요!
아, 이게 지금!
자, 아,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네, 지금 골키퍼의 반칙이 선언이 됐어요.
페널티킥이 선언됐거든요.
아, 지금 이병천 골키퍼도 이렇게 되면 실책성 장면이 나오나요?
자, 오늘 양팀 골키퍼들의 순환입니다.
<laughs> 네, 지금은 일단 이병천 선수가 뭐 쉬운 것은 아니, 아닙니다만 일단 먼저 볼에 터치를 했는데요.
네, 그렇죠.
그것을 지금 이상준 선수가 다시 뺏어낸 장면이었거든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병철 골키퍼 일단 놓쳤고요.
네, 지금 완벽하게 잡지를 못했고, 네.
자, 여기에서 잡았어요. 여기에서 골키퍼 이병천 골키퍼가 이상준 선수를 잡았습니다. 자, 페널티킥 슛! 들어갑니다.
아, 네, 파주천연초등학교 이상준 선수.
자, 이상준!
네.
이상준 일 대 일 경기는 다시 원점!
네, 이렇게 되면 전체적인 경기의 내용상으로는 역시 파주천연초등학교가 지금까지 어떤 공격적인 모습에 대한 보답을 받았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남은 시간은 약 사 분여입니다. 경기는 다시 원점, 이상준의 페널티킥 성공 일 대 일.
네. 이렇게 되면 파주천연초등학교의 임창식 골키퍼는 예, 결국은 동료들에 의해서 어깨가 좀 가벼워졌습니다.
네. 자, 임창식 골키퍼 마찬가지고요. 이병천 골키퍼 마찬가지고.
예, 이병천 골키퍼도 역시 뭐, 예, 실망이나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
그럼요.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실수가 항상 따르게 마련이죠. 하지만 다음에 같은 실수 어, 생각하고 있다가 되풀이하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네, 이런 것이 굉장히 또 좋은 경험과 밑거름이 되죠.
네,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마음에서 부담을 빨리 털어버리고 다음에 같은 실수를 안 한다, 이런 마음을 갖고 되겠습니다.
네, 이상준 선수 위력이 있어요.
자, 이상준 돌파합니다. 한 선수 제꼈고요. 자, 오른쪽 달려 들어갑니다.
네, 이번에는 오른쪽 터치라인에서의 또 위력적인 돌파가 나올 뻔했는데요.
터치아웃. 자, 경기 속도가 상당히 빨라졌습니다.
동두천 던져놓고 자, 뒤쪽에서 패스미스 나왔습니다. 한복판으로 전개, 가운데. 자, 계속해서 밀어붙입니다. 천연초등학교 뒤쪽으로 올라가는 공, 오른쪽에 민철기. 동두천초등학교의 터치아웃. 자, 양 팀의 골키퍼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전혀 뭐 주눅들 필요 없고요.
네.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또 이런 상황 여러 차례 나올 수도 있고, 어, 지금 배운다, 배우고 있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겠어요.
바로 그렇습니다.
네,
뭐 축구를 계속 하는 한은 앞으로 이런 상황이 뭐 또 나올 수도 있고 결국 오늘의 일은 굉장히 소중한 값진 경험으로 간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잊어버리지 않고 말이죠.
네.
사실 잊을래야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선수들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얼마나 이기고 싶겠습니까?
네, 결국 전체적으로는 스위퍼 시스템을 가동을 하면서 수비를 상당히 밀집 수비, 끈기 있는 강인한 수비를 보여줬던 이제 동두천 초등학교.
네.
그리고 저, 또 전체적으로 공격 면에서 이상준 선수를 필두로 굉장히 활발하고 볼 점유율에서 우세했던 파주천연초등학교가 네, 상당히 수준 높은 경기를 하면서 지금 결국 일 대 일 동점이 됐습니다.
자, 천연초등학교, 동두천초등학교에 이제 거의 모든 선수들이 자기 진영에 있습니다. 강주강 앞쪽으로 쭉 밀어줬고, 송용재, 자, 송용재 들어갑니다.
아, 지금 왜 송용재 선수한테 연결됐죠?
송용재 돌파하지 못합니다.
네.
이번에는 송용재 선수의 돌파를 김관우가 막아냅니다. 오른쪽에서 드로잉. 이제 후반전 이십오 분 가운데 이십삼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던져놓고 송용재 이어받지 못합니다. 자, 천연초등학교 역습으로 이상준에게. 자, 가운데 들어가는 선수는 안성민입니다.
네, 이상준 선수는 뭐 한두 명의 선수는 개인 전술로서 처리가 가능한 그러한 개인 전술을 지니고 있습니다.
민철기의 오른쪽 돌파 이후에 패스가 연결되지 않았고, 뒤쪽에서 최명주 앞쪽으로 멀리 찹니다만 터치아웃 됐습니다. 이제 후반전 남은 시간 일 분이 채 되질 않습니다. 동두천초등학교와 파주천연초등학교 일 대 일. 오늘 많은 축구 관계자들 또 그리고 이곳 상암동 인근의 이 주민들, 어르신들이 나와서 우리 어린 선수들의 경기 모습을 가져왔습니다. 아, 돌파가 안 됐습니다. 자, 프리킥 일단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입니다.
네, 지금은 글쎄요, 거의 이제 경기 종료 직전 마지막으로 얻을 수 있는 좋은 찬스로 보이는데요.
네. 자, 박태용의 돌파, 이것을 발을 걸었습니다. 자, 프리킥 어,
역시 안성민 선수의 왼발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성인들 같으면은 이 정도 위치에서 직접 슈팅이 가능하죠. 자, 동두천 초등학교 골키퍼는 이병천, 그리고 키커는 천연초등학교의 안성민입니다. 안성민. 자, 왼발로 찰 것 같은데요. 자, 직접 슈팅이 가능한 거리입니다. 안성민 선수 체격 조건이 좋기 때문에 킥력도 상당히 좋습니다. 안성민 직
아! 골이에요!
이 대 일!
정말 잘 쳤습니다. 네.
자, 극적인 역전골 안성민!
네, 안성민 선수. 네, 오늘 경기에서 상당히 위력적인 왼발 세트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었는데요.
아, 자, 이천수를 보는 것 같았어요.
<laughs>
아주 멋진 왼쪽 구석을 향해 툭 빨려들어가는 공, 경기 끝났습니다. 자, 안성민의
아, 정말 이거 드라마틱한 경기, 드라마틱한 골입니다.
아, 자, 이병천 골키퍼의 키가 백칠십육. 이 키를 미치지 못하게 만드는 안성민 선수의 아주 멋진 프리킥입니다.
네, 지금의 어떤 슈팅 테크닉은 거의 뭐 정말 성인 선수들의 무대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 골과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자, 파주 천연초등학교가 동두천초등학교를 이 대 일로 이겼습니다. 아주 뭐 정말 드라마 같은 경기네요.
네, 양팀 모두 네, 양팀 모두 추구하는 전술에 맞게 굉장히 수준 높은 경기를 보여줬고 결국은 전체적인 내용면에서 종합적으로 조금이라도 더 우세했던 파주천연초등학교가 글쎄요, 승리의 어떤 선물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의외성이 강하다, 강하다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말이죠.
네, 정말 재밌는 경기였어요.
축구가 의외성이 아주 강한 운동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유소년 축구 더욱더 강하군요.
네, 역시 그렇습니다. 유소년 축구에서도 뭐 성인 축구 못지않은 어떤 한편의 각본 없는 드라마가 펼쳐졌던 한판이었습니다.
네, 아주 보는 관중들도 상당히 재밌어 했습니다. 아, 이곳 중계석에서 탄식과 함께 함성을 많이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아, 동두천,
지금 이병천 골키퍼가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네,
아, 네, 지금 빨리 이, 예, 잊어버려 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네, 울 때는 울더라도 오늘의 기억, 뭐, 잊을 수는 없겠죠. 다음에 같은 실수 다시 되풀이하지 않기를 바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부담감은 빨리 털어버리면 털일수록 우리 이병천 골키퍼, 이병천 선수의 성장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